이런 면에서는 어쩌면 세상이 되게 공평할 수도 있겠구나. 나한테 너무 많은 재능을 주지 않은 게 너무 감사한 일이구나. <laughs> 나는 바보처럼 반지하만 한 것도 아, 이것도 되게 축복이 아닌가 생각도 좀 드는 거.
그 맞는 말씀이세요. 이 사람이 어떤 생각으로 이 책을 썼는지를 내가 생각을 딱 해보면 결국에는 그 책을 보면은 알겠더라고요. 작가님이 처음에 월급이 밀리고 왜 그런 경매를 하게 됐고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생각해보면 내가 처음에 투자했던 걸 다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나는 왜 투자를 하려고 했지? 왜 나는 하필 또 경매를 하려고 했지?
네.
그 생각을 좀 하다 보면은 아, 다시 기본적인 거부터 좀 생각을 해야겠다. 그럼 기본적인 거를 뭘 생각을 해야 되냐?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다시 한번 내실을 다시 한번 다져보자 생각을 해서 제가 가지고 있던 그 물건들을 하나하나 이제 다시 체크를 해본 거죠.
네.
여기는 얼마에 낙찰을 받고 얼마에 뭐 대출 받고 이런 거를 다 해가지고 만기가 언제고 만기가 도래하면 얼마에 얼마에 맞출 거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남길 수 있을 거고 완전 좀 디테일하게 제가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니까 아, 횟수를 늘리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부터 일단은 잘 챙겨놓자, 그 생각이 좀 많이 드니까 이제 마음이 이제 안정이 좀 되더라고요.
그거 중요하죠. 겉으로 보여지는 게 사실 전부는 아닌 거니까. 겉이 화려한데 속은 별 볼일 없는 경우도 사실 되게 많잖아요.
그쵸.
네. 눈에 보이는 거가 결과로 드러나는 부분이다 보니까 마음을 뺏길 수도 있는데, 사실 중요한 거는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기존 거에서 내실을 다지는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한 게 아닌가.
네.
그게 있어야지 또 하나씩 또 늘려나갈 수 있는 부분이 더 단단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그래서 나도 가끔 교육생분들 중에 단기간에 낙찰을 많이 받아서 채수가 한꺼번에 늘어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영상을 올리는 입장에서 조회수를 올리기는 되게 유리할 수도 있는데 마음이 불편한 구석도 있죠. 그럼 단기간에 이만큼 했으면 길게 봤을 때 이거를 잘 유지할 수 있는 굳은 살이 아직 안 배긴 건데 한꺼번에 그게 갑자기 나한테 오면 감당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생각도 사실 들거든요. 그런 생각이 자꾸 교육생분들한테도 드는 이유가 결국에 교육생분들이 힘들면 나한테 연락 오거든요. 그럼 나도 힘든 거야 결국에. 좀 천천히 가는 것도 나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네.
왜냐면 이게 단기간 할 게 아니거든. 내가 한 1년 내에 2년 내에 끝장을 볼 게 사실 아닌 건데 너무 단거리 경주하듯이 나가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제 회원들 중에서도 이것도 꼭 <clears throat> 영상에 좀 소개가 됐으면 좋겠는데 비슷한 맥락이니까 어차피 저는 이제 트레이너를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지가 횟수로 이제 18회가 됐어요.
네, 가끔. 네.
이제 18년이 딱 됐거든요, 되게.
와, 엄청나다. 선생님 진짜 오래 했다.
네. 그러니까 2005년부터 제가 시작을 했으니까 완전 초보 때 오래됐으니까 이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봤잖아요.
네. 네.
보면
이제 약간 그 트레이너계 노장 아니에요?
아주 노장이죠.
제 나이대에 비교해서는 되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없어요.
많이 없어?
이 정도를, 그러니까 제 나이대 저처럼 이제 시작해서 이제 지금까지 막 버텨내는 거 사실은 되게 드물어요.
대단한 사람이네?
대단한 사람입니다.
아, 나는 그쪽 업계를 아예 모르니까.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 업계는 또 서비스직이니까 이직률도 높고 그만두기 쉬운 업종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구나.
이렇게 하면서 제가 또 느낀 게, 아, 이게 뭔가 빨리 올라가면 내려가는 것도 좀 빠를 수도 있구나. 그런 걸 좀 되게 많이 느껴요. 뭐 예를 들어 회원들 중에서도 A라는 회원이 있고 B라는 회원이 있으면 A라는 회원은 되게 능력이 좋아요.
음, 네.
타고났어 뭔가.
능력이 좋다는 게 운동?
운동 능력이 좋고 뭐 센스도 좋고 이해력도 빨라.
아, 아, 예.
이해력이 빨라야 또 동작을 빨리빨리 잘 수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또 뭐 힘도 좋아.
네, 네.
그러면 이제 뭐 빨리빨리 성장을 하잖아요.
그럼 막 눈에 띄게 몸이 달라지는 게 단기간에 보일 수도 있겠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아, 이 사람은 되게 좀 타고났다. 그냥 한 번 알려주면 바로 알아먹고 되게 막 잘하고 또 성실해 또.
그렇구나.
근데 한 가지 항상 걱정되는 건 뭔가 좀 무리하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이 이제 가슴 속에는 좀 남아있죠.
음.
이제 지도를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근데 내가 되게 좀 공감이 돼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너무 빨리 올라가서 뭔가 정점을 확 찍어버리면 후유증이 엄청 오래 가시더라고요, 보통은.
있죠. 음.
근데 보통 그런 사람들이 재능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보통 매력이 있어.
그게 오히려 독이야, 그 사람들한테.
네.
그러면 유혹이 많은 거야. 내가 이거 해서 요만큼 금방 하네? 재미를 쉽게 잃을 수도 있고 다른 데 바로 종목을 바꿔버리는 경우도 생기는 것 같아.
그렇죠.
운동도 난 똑같다고 생각하고 돈 버는 것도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종목에서건 어느 경지에 이르려면 일정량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단기간에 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당연히.
네.
근데 그 시간의 임계점을 넘어가지 못하고 포기해버리는 꼴이 될 수도 있는 거야.
네.
어쩌면 내가 너무 잘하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그런 지구력에서 인내력에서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오히려 그 사람이 재능이 별로 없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오히려 너무 좋아서 잘해서 그 부분이 부족하다는 생각도 저는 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네.
그러면서 하나의 위안도 생기는 것 같고 내 스스로에 대해서 뭐냐면 이런 면에서는 어쩌면 세상이 되게 공평할 수도 있겠구나. 나한테 너무 많은 재능을 주지 않은 게 너무 감사한 일이구나. <laughs> 나는 바보처럼 반지하만 한 것도 아, 이것도 되게 축복이 아닌가 생각도 좀 드는 거.
그 맞는 말씀이세요. 그런 회원님들을 볼 때마다 되게 재능이 있지만 후유증과 부침을 겪을 수도 있다. 이게 이런 걱정을 제가 이제 많이 들어서 이제 그런 조언들도 많이 해 드리고, 다른 케이스는 뭐 B라는 회원은 그냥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열심히 안 하고 막 네.
어, 왜냐면 성과가 눈에 안 보여서 그런가?
그냥 뭐 항상 힘들어하고 자세도 막 깔끔하게 안 나오는 것 같고 이렇게 되는데, 그 사람의 장점은 꾸준히 하는 사람도 있어요. 뭔가 재능이 있어 보이진 않은데 마음가짐은 꾸준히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있나 봐요. 또 그런 사람들은. 근데 그런 사람들이 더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더 결과가 좋을 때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런 거 보면서 이제 말씀하셨던 거 이제 맥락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재능이 좀 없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구나.
맞아, 맞아. 나도 되게 공감이 많이 되고, 저는 항상 그런 사례를 봤을 때 나에 대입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건데, 아시겠지만 저는 되게 재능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나는 어쩌면 교육생분들이 가끔 부럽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언제냐면 여러 가지 투자를 많이 하는 거야. 포트폴리오 구성을 되게 다양하게 해서 여러 방면으로 해놓는 것들이 난 사실 잘 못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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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복잡해서 난 그렇게 못하겠어. 그런 면이 한편으로 되게 부럽다는 생각도 있는데, 다행스럽게도 나는 그 재능이 없으니까 이거 하나만을 꾸준히 올 수 있었던 게 또 나한테 유리한 점으로 작용했던 것 같아요.
음.
이거 하나만 보는 것도 뭐 이상적인 건 당연히 아닌 거고, 여러 가지를 다 보는 것도 그것도 과연 이상적인 건가 라는 생각도 나에 대해서 합리화를 하는 것 같다는 생각도 좀 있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도 이제 막 유튜브 같은 것도 이제 많이 보고 이러면은 이제 유혹이 되게 많잖아요. 뭐 종목에 대한 뭐 유혹도 많고 투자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 유혹이 많은데, 뭐 결국에는 이제 생각을 했던 거는 나에 맞는 투자를 이제 해야 되는 건데, 나에 맞는 투자가 뭔가를 생각하면은 뭐 작가님이 강조하셨던 것처럼 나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지난번 영상 보니까 어떤 분이 뭐 게임을 통해 가지고 뭘 뭐 자기의 투자 방법을 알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도 사실 그런 케이스거든요. 지금은 이제 뭐 대기업 NC소프트라는 회사가 되게 유명한데, 거기에서 그 리니지라는 게임이